신청해주시면 KT 전문 상담사가 직접 전화해드려 혜택 안내와 신청서 작성을 도와드립니다. 이 전 과정을 마치면 공동구매 신청이 완료돼요. 아주 쉽죠? 평소에 온라인 주문서 작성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전화 상담을 통한 가입 진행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. 걱정 마시고 전화를 해주세요. 평소 많이 물어보시는 거 위주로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할게요. 가입 요금제 변경은 선택 약정의 경우 4개월, 공시지원의 경우 6개월 이후 원하는 어떤 요금제로도 변경이 가능해요. 단 공시지원금으로 가입하실 경우 47,000원 이상 요금제를 유지를 해주셔야 위약금이 나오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주세요. 휴대폰 기기값은 개통 후에 카드 또는 현금으로 일시나 납부도 당연히 가능하고요. 기기값을 요금에 포함해서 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통신사 할부를 통해서 최대 48개월로 나눠서 낼 수도 있어요. 그리고 타사 고객이라도 공동구매 참여가 가능합니다. 기존 KT 고객이라면 기기변경, SK, LG, 알뜰 타사 고객은 번호 이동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. KT샵이나 유사 사이트에서는 이 혜택을 적용받으실 수 없기 때문에 해피콜이나 알림 문자가 왔을 때 꼭 KT마켓이 맞는지 확인을 해주세요. 고민은 특가만 놓칠 뿐 아이폰 바꾸실 생각이 있으셨다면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더 좋은 소식으로 돌아올게요. 이상 KT마켓의 써니였습니다.